하늘의 법정에서 일어났던 충격적인 반전 스토리를 아십니까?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하나님에게 모략이 있었고 명철이 있었습니다. 이 모략은 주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과 그분의 공의의 영광을 서로 화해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죄는 하나님의 모든 속성을 갈등 속에 넣었습니다. 그러나 위대하고 능하신 하나님의 모략은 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사랑과 선하심을 위한 길을 만들어내시면서 동시에 그분의 진리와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지혜는 영광스럽고 경이로운 방법을 찾아내었습니다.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것이 다음의 말씀 속에서 사도가 의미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하나님은 죄사함 속에서 단지 그분의 긍휼만을 선언할 속죄 제물로 그리스도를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죄사함 속에 긍휼 외에 다른 무언가가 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다른 무언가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시도록 그리스도를 속죄 제물로 세우셨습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긍휼이 많으심을 선포할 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하심으로써 의로움을 지키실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루터는 이 본문을 이해하려고 많은 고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도 후에 마침내 그 의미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위대한 신비입니다. 비참한 인간은 도저히 그 신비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 신비로운 복음을 위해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가 영원 전부터 일하신 것입니다. 죄인들을 구원하면서도 동시에 무한히 의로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신 것입니다. 이 방법으로 하나님의 긍휼이 영화롭게 될 뿐만 아니라 그분의 공의의 영광이 죄인이 영원히 심판받을 때만큼, 아니 그때보다 더 영화롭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을 보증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 우리의 빚을 그 아들에게 전가시켰을 때 하나님이 아들을 조금도 아끼지 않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벌을 최소한으로 약화시켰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몇십억의 피조물을 심판하실 때보다 공의를 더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 악당이 판사 앞에 나온다고 해보십시오. 판사는 악당을 봐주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법에 따라 판결을 내릴 것입니다. 그것은 판사가 공의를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만일 판사 자신의 아들이 범법자이고 그 아들을 조금도 봐주지 않는 모습을 온 세계가 본다면 그 판사는 다른 수천 명을 재판할 때보다 그 일로 인해 더 공의를 높인다는 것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수천 명을 영원히 고통당하도록 지옥으로 던지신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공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죄를 지시고 하나님이 그 아들을 전혀 봐주지 않으실 때 그것은 분명 온 세상이 심판받을 때보다 하나님이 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더 강력히 선포할 것입니다. 죄인이 이미 심판을 받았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때 하나님의 공의는 단지 만족된 것뿐이지 결코 온전히 만족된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찾아내신 방법은 그분의 공의를 만족시킬 뿐만 아니라 온전히 만족시킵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채권자라고 가정해 보십시오. 채무자는 백억의 빚을 졌습니다. 가난한 그가 지불할 수 있는 최대한의 금액은 하루에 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채권자가 그를 마지막 동전 한 닢까지 다 갚도록 감옥에 가둔다고 한다면 그런 경우 채권자는 빌려준 돈을 매일매일 받고는 있지만 채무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결코 그 빚을 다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부자가 와서 백억 원을 한 번에 내놓는다고 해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채권자는 즉시 모든 빚을 돌려받는 것이 됩니다. 죄인들에게서 직접 공의를 만족시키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공의를 만족시키는 하나님 사이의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에게 오셔서 형벌의 빚을 요구하십니다. 죄인이 순종의 빚을 지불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감옥에 던져버리십니다. 그러나 죄인이 지불할 수 있는 최대한은 겨우 하루에 동전 한 닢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가난한 죄인은 여전히 빚을 갚아야 하고 그 일은 영원히 계속해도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지옥에서 영원한 시간을 보내야 하는 형벌의 근거가 바로 그것입니다. 유한한 시간 속에서 그들이 결코 빚을 다 갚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 빚을 한 번에 완전하게 갚아주십니다. 그러자 정의가 말합니다. 나는 충분히 가졌다. 나는 만족한다. 그리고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공의를 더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원 전부터 하나님이 품고 계셨던 모략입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사랑과 선하심을 위해 길을 내시는 동시에 그분의 진리와 공의를 만족시키는 방법을 찾아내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방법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긍휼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높임을 받으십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심판을 받을 때보다 구원받을 때 하나님의 공의는 더 높임을 받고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생명과 구원을 위해 누구를 구별하실지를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성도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분에게 또 그분 앞에서 늘 현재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창조되기 전, 인간이나 다른 피조물이 세상에 존재하기 전에 아담을 미리 아셨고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모든 족장과 모든 선지자, 모든 사도, 그리스도의 모든 제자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미리 아셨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 가운데 한 명이라면 하나님은 사랑과 동의로 당신을 미리 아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눈으로, 마음으로 당신을 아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그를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미리 알지 못한 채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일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은 지혜롭고 신중한 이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는 것입니다. 집을 짓는 사람은 지을 집의 구조를 생각 속에 이미 갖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사랑으로 당신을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영원한 사랑으로 안으셨습니다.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이 사랑은 때가 될 때까지는 실제로 당신에게 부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당신을 위해 영원 전부터 준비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라고 불리웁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하나님의 사랑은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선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택하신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 긍휼을 보여주고 선을 행하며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시려는 그분의 영원한 선한 뜻이 아니고 무엇이 있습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두 번째로 주님의 자녀들 안에서 누리시는 하나님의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가장 큰 기쁨은 자신을 먼저 아들에게 전달하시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성도들에게 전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긍휼을 베풀며 너무나 큰 기쁨을 취하십니다. 성도들에게 긍휼을 베풀기 위해 자기 아들을 죽이는 것을 기뻐하셨을 정도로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하나님에게 그 무엇보다도 가장 견딜 수 없는 고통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하게 하는 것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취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충만한 은혜 속에서 성도들에게 자신을 전달하는 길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 자신의 아들을 죽게 하는 엄청난 희생과 대가를 치른다고 해도 그것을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 안에는 마지막으로 사랑으로 인한 모든 결과를 하나님이 미리 아신다는 것과 그것에 동의하신다는 사실이 들어 있습니다.
그 결과는 이 세상 삶에 대한 일시적인 것이거나 다가올 삶에 대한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져온 결과에 대해 요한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진노의 자식들이 지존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것을 보십시오. 그 앞에 서서 경이로움에 빠져 보십시오. 퇴비 더미 위에 있는 거지, 불량자, 하나님을 떠난 변절자, 하나님을 모르는 자, 하나님이 마음에 품으실 이유가 전혀 없는 탕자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과 동의로 당신을 영원 전부터 미리 아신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당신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일지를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우리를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우리에게 무언가를 하려는 의지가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결과로 맺으려는 확고한 목적이 그 의지에 따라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어떤 이들을 생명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셨을 때 하나님 안에는 그들을 생명으로 인도해 오려는 확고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하나님의 목적은 지금도 결코 변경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수천 년이 지나도 여전히 혼인날 신랑의 사랑처럼 뜨거울 것입니다. 신랑이 신부를 기뻐하듯이 하나님이 성도들을 기뻐하지 않는 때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단 한순간도 없습니다.